New Auto Ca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한국을 중심으로 전 세계에서 출시되는 최신 자동차 소식을 쉽고 자세하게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2026년형 기아 EV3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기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2026 기아 EV3는 기아의 전용 전기차 플랫폼인 이금피를 기반으로 개발된 컴팩트 전기 SUV입니다. 이 플랫폼은 효율성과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어 도심 주행과 장거리 이동 모두에 적합합니다. EV3는 한국 광명에 위치한 기아의 전기차 전용 공장에서 생산되며 친환경 공정과 최신 기술이 적용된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전기차의 장점을 충분히 누리고 싶은 소비자를 겨냥한 차량입니다. EV3는 배터리 옵션이 두 가지로 제공됩니다. 기본형에는 약 58.3kWh 배터리가 탑재되며 롱 레인지 모델에는 81.4kWh 배터리가 적용됩니다. 특히 대용량 배터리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약 600km에 달하는 주행거리를 제공해 장거리 운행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전륜에 장착된 전기 모터는 약 201마력과 283Nm의 토크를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7초대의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최고 속도는 약 170km/h 수준으로 일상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급속 충전 사용 시 배터리 10%에서 80%까지 약 30분 내외로 충전이 가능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를 반영해 각지고 당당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폐쇄형 그릴과 세로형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전기차 특유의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휠 아치의 두꺼운 cladding과 안정적인 차체 비율은 SUV다운 강인함을 더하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roofline은 효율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실내는 디지털 중심의 깔끔하고 현대적인 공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panoramic 디스플레이 구조를 통해 직관적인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무선 충전 패드, 다수의 USB-C 포트, ambient light 등 편의 사양도 풍부합니다. 일부 trim에는 하만 카돈 오디오 시스템과 파노라마 선루프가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재활용 소재와 친환경 소재를 적극 활용해 지속 가능성까지 고려한 실내 구성이 특징입니다. 주행 감각 또한 EV3의 강점입니다.
기아의 i페달 3.0 시스템이 적용되어 회생 제동 강도를 여러 단계로 조절할 수 있으며 도심 주행 시 가속 페달만으로도 정차에 가까운 제어가 가능해 운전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안정성을 균형 있게 조율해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충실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덜어주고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일상 주행뿐만 아니라 장거리 여행에서도 높은 신뢰감을 제공합니다. 2026 기아 EV3는 긴 주행거리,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전기 SUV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전기차를 처음 고려하는 분들부터 합리적인 전동화를 원하는 분들까지 폭넓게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New Auto Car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앞으로도 한국에서 출시되는 최신 자동차 정보와 리뷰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